좋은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오 다시 오늘 다시 시작. 안녕하세요. 김배광 목사입니다. 오늘 아침 함께 묵상한 말씀은 고린도후서 1에서 3장까지 말씀입니다. 중심구절은 고린도후서 2장 14에서 15절입니다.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아멘. 고린도후서는 바울이 고린도에 있는 교회에 보낸 네 번째 편지입니다. 저작 연대는 고린도전서를 쓴 지 약 1년 뒤이자 고린도에서 로마서를 쓰기 1년 전인 주후 55에서 56년 무렵이며 마게도냐에서 쓴 것으로 추정됩니다. 고린도후서는 로마서, 갈라디아서, 고린도전서와 함께 바울 신학을 이해하는 데 아주 중요한 서신입니다. 새 언약, 화해, 죽음, 고난, 바울의 목회적 기술 등 중요한 신학적 주제들이 고린도후서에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고린도후서는 교인들에게 복음에 대한 조직적이고 체계적인 설명을 하기 위해 기록된 서신은 아닙니다. 고린도후서는 고린도전서와 같이 고린도 교회 안에 발생한 여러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상황적 서신입니다. 그러나 본 서신은 그리스도와 성령을 통한 하나님의 구원과 바울의 목회적 삶과 기술, 그리고 고린도 교회를 향한 다양한 교훈에 대해 기록함으로써 오늘날 목회자와 성도들에게 본으로서 보여줘야 할 삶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고난과 죽음, 그리고 사탄과의 싸움에서 좌절하거나 실패하지 않고 승리한 바울의 삶은 오늘날 신자에게 귀감과 본이 됩니다. 고린도후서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진정한 사도성에 대해 설명하면서 바울이 자신의 사도권을 변호하고 교회의 불편한 관계를 회복하는 내용. 두 번째는 가난한 예루살렘을 돕는 모금 사업을 성공적으로 수행하려고 고린도 교인들의 참여를 촉구하는 내용. 세 번째는 자신을 비판하는 대적자들과 그들에게 설득당한 고린도 교회를 향해 그들이 도전한 자신의 사도권을 변호하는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고린도서 1장은 두 문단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문단은 문안 인사와 함께 사망과 환난에서 자신을 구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내용이고, 둘째 문단은 바울의 여행 변경에 대한 고린도 교인들의 비난에 대해서 자신의 정당성을 밝히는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바울은 2장에서도 여행 계획을 변경한 것에 대한 설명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는 고린도 교회를 향한 바울의 사랑 때문이며 여정 변경 사실을 악용하여 바울을 비방하려는 시도를 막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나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서 문제가 되고 있는 그 사람을 용서하라는 권면을 합니다. 이것은 교회에서의 징벌의 목적은 형벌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라 회개하고 구원에 이르게 하려는 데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바울은 자신의 눈물의 편지를 보낸 후에 디도를 만나기 위하여 마게도냐로 떠났다는 사실을 밝히면서 자신과 동역자들이 그리스도의 향기와 같이 진실되게 사역하고 있음을 주장합니다. 이러한 2장의 내용은 여정 변경의 이유, 그리고 잘못한 자에 대한 용서, 그리스도의 향기에 대한 내용으로 구분됩니다. 앞장에서 눈물의 편지를 쓰게 된 경위를 설명한 바울은 3장에서 고린도 교회 회복에 대한 기쁨과 승리감을 가지고 자신의 사도로서의 사역과 그가 믿는 바를 심도 있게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특별히 본장에서는 사도권에 관한 문제가 심각하게 다루어집니다. 사도란 복음 전파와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하여 그리스도께로부터 파송된 인물을 말합니다. 바울은 사람의 손으로 쓰여진 추천장을 가지고 다니며 참 사도라고 주장하고, 이러한 추천장이 없는 바울에 대해서 공격을 서슴지 않는 그의 적대자들을 염두에 두고 고린도 교인들 자체가 자신의 추천장임을 제시하며 자신의 우월성을 피력합니다. 그들의 추천장이 돌판에 먹으로 쓴 것이라면 바울의 추천장은 고린도 교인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영으로 쓴 추천서임을 대조하면서 참된 사도직은 자신의 재능이나 사람이 써준 추천장에 근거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우신 위임을 통해 비롯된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바울은 또한 대적자들의 논쟁에 있어서 여러 번 구약 성경을 인용하여 설명하면서 옛 언약과 새 언약에 대하여 설명합니다. 바울은 이제 옛 언약은 종결되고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새 언약이 우리에게 주어졌음을 주장합니다. 그리고 그 새 언약의 특징은 자유함임을 선언합니다. 그렇게 바울은 옛 언약의 선포자인 모세의 직분보다 복음으로 대표되는 새 언약의 선포자인 자신의 직분이 더 영광스럽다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본장의 내용은 두 부분으로 나뉩니다. 첫째 단락에서는 바울의 추천서 문제가 다루어져 있으며 옛 언약의 사역과 새 언약의 사역이 대조되어 설명되고 있습니다. 둘째 단락에서 바울은 모세의 영광과 그리스도의 영광을 대립하여 묘사함으로써 언약의 탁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복음 사역자인 자신을 그리스도의 향기라 불렀습니다. 이 표현은 바울 자신이 전하는 말뿐만이 아니라 일상적인 삶의 행실까지를 포함하는 내용입니다. 그렇기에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만들고자 하는 세상 유혹들 가운데에도 흔들림 없이 오직 하나님 앞에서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순전함으로 감당해야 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기쁨 가족 여러분, 향기를 잃고 영적 악취가 가득한 이 땅 가운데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로 부름받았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기뻐 받으십니다. 그리고 세상이 우리의 향기를 통해 구원과 생명의 길을 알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믿음의 순전함의 모습을 회복하고 우리가 전하는 복음으로, 우리가 살아내는 삶으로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